SNT모티브 볼게요. SNT모티브도 지난번에 황 대표가 얘기 드렸지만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내려오는 월봉에서 대추세의 지지하장이 교차했던 부분이 보이죠. 시야를 멀리 보라는 이유도 바로 이런 데 있는 거죠. 이렇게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다가 여기를 통과하면서 지지를 바뀌었죠. 그리고 또 지지를 바뀌었는데 여기를 가만히 보면 이 자리하고 이렇게 연결되죠. 그러니까 저항이었던 자리가 지지로 바뀌었고, 근데 이 지지는 이렇게까지 움직였던 자리죠. 그리고 수렴했다가 이렇게 수렴했다가 주가가 한번 빠지죠. 근데 이거 뭐 주가 빠졌다가 다시 올려서 이 자리를 넘기지 못하고 혼조세를 펼칩니다. 그죠? 그러다가 다시 안착을 하는데 이 대추세를 이제 지지로 삼았죠. 그죠? 근데 또 밀렸는데 또 여기를 지지로 삼습니다. 그만큼 이 고점이 낮아졌던 부분을 해치고 나가서 지지하는, 그러니까 이 자리가 의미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를 다시 보면 이 저점, 그러면 39,650원이야 이 저점을 고정을 시켜놓고 요렇게 이유 있는 요렇게 됐죠. 그죠? 그래서 고점이 낮아지다가 황 대표 방송 뭐 꾸준히 들으시면 다 아시겠지만, 그 다음에 요렇게 그물 안쪽으로 이제 고기가 이렇게 빨려 들어가고 있죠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열려있는 공간 6만원까지 열려있음을 알 수 있죠. 그래서 이 저점이 갖는 의미는 매우 크다. 그 다음에 SNT 모티브는 그래서 계속해서 주목 대상이 될 수밖에 없죠. 자, 여기를 주목해 볼게요. 이제 일봉을 보게 되면 이렇게 흐름을 바꾸기 시작한 자리죠. 그리고 만약에 이제 올라온다면 보다시피 여기 하나의 흐름을 아직 남아야 될 자리가 남아 있는데 여기가 바로 6만원 부근이 되죠. 근데 여기는 거래도 많았어요. 그죠? 근데 여기죠. 여기가 거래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 자리를 정체한 시간이 길었던 거죠. 여기는 굉장히 중요하죠. 그죠? 그래서 이 자리가 지지의 자리가 이제 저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만약에 이렇게 갖고 계신 분이 올라온다, 6만원까지 열린 갖고 온다 그러면 여기는 주목 대상이 되겠죠. 한 번 더 이렇게 매물 소화해서 밀릴 수가 있는 자리고, 이 자리를 넘어가서 안착이 된다면 한 번 더 랠리를 펼치면서 올라갈 수 있겠죠. 그래서 관심 있거나 이 종목을 갖고 계신 분이라면 이 저점이 갖고 있는 의미를 생각하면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니 요거를 한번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흐름이 바뀌면서 의미 있는 지지자리는 우리가 다 주목 대상으로 삼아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. 왜냐하면 시장이 제시해 놓은 그런 자리들은 그게 이제 시장에서 공감이 됐던, 어떻게 누가 세력이 의도를 했던 간에 기준으로 삼기에는 좋죠. 우리가 기준을 삼는다는 건 결국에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기준이 필요한 거죠. 막연하게 주식 매매를 하게 되면 결국엔 손절을 못하게 되죠. 타임을 놓치거나 그냥 기대감 속에 사로잡혀 있다가 손을 못 대게 되죠. 그래서 우리가 기준을 잡는데 제 방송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. 좋아요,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매툴 만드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